안녕하세요. 어, 이재환 목사입니다. 음, 저는 지금 창대교회에서 어, 부교역자로 어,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. 음, 이상화 목사님 통해서 보라를 소개받았는데요. 보라를 소개받게 될 때 제가 가장 음, 인상 깊었던 것은 이상화 목사님께서 좀 보라를 통한 복음의 그 기쁨과 그 은혜가 진실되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어, 보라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렇게 기쁨이 되고 또 은혜가 될 수 있을까? 음, 또 새로운 교회와 나무 아래 교회에 벌어지는 그런 어, 보라를 통해서 이, 벌어지는 어, 복음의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볼 때 참 설레고 그 은혜를 저도 맛봤으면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상화 목사님께 보라 양육을 좀 받아볼 수 있기를 요청을 했고요. 그래서 저도 어, 이상화 목사님 통해서 보라를 아, 통해서 양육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토요일 오전 그 아침 일곱 시에 만나서 오전 시간을 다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십 주 정도 그렇게 보라를 가지고 함께 어, 복음에 대해서 교제할 때 무엇보다 제 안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좀 풍성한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다 아시겠지만 또 부교역자로 목회를 하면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이 있고 또 그 일들을 어, 받아들이고 또 소화할 때 참 어려운 일들이 많거든요. 근데 어, 보라를 통해서 복음을 접하고 또 그 복음이 내 삶 속에서 음, 살아 움직일 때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만한 힘을 어, 경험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음도 평안할 뿐만 아니라 좀 신체적으로 좀 답답하고 좀 몸이 결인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치유되는 그런 경험도 있었고요. 그래서 어, 보라를 통해서 양육받는 그 십 주 정도의 시간이 어, 저는 참 행복하고 참 감사하고 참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이 보라를 통해서 저는 복음을, 아, 지식적으로 알았던 복음을 제 삶 속에서 그렇게 누리는 복음으로 좀 전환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부터 뭐 복음에 대해서 많이 듣고 또 그것에 대해서 많이 전하긴 했지만 그냥 복음이 지식적인 차원에 머물렀었는데 이 보라 양육을 통해서 복음이 얼마나 내 삶 가운데 밀접하고 또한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런 어, 은혜, 어, 특별히 어, 안식과 그 샬롬과 그 누림이 참 제 안에서 어, 얼마나 어, 참 어, 회복되어야 되는 것인지 알게 됐고, 또 그 앎을 통해서 제 삶 속에서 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회복되어지는 그런 어, 경험들을 할 때 참으로 좀 놀라웠습니다. 그래서 아, 복음이 정말로 어, 능력이 될 수 있구나. 정말 복음, 복음 하나로 어, 정말 삶이 변화되고 또 교회가 변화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좀 몸소 체험했던 시간이 어, 보라 양육을 통해서 경험했던 저의 또 그런 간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십 주 정도 이상환 목사님 통해서 어, 보라 양육을 받고 음, 이 복음의 은혜를 가장 잘 누릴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, 보라를 가지고 어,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. 그래서 이 직접 양육하는 것을 경험할 때, 어, 그 복음의 은혜가, 음, 전하는 사람에게도 훨씬 더 풍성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, 어, 저희 교회 성도님 두 분과 그리고 제 아내에게, 어, 보라 교재를 통해서 어, 양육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 그렇게, 음, 보라를 가지고, 어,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. 참 놀라운 것은, 어, 그 복음을 전해서, 어, 이렇게 듣는 그 양육자들이 일관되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이야기는 바로, 어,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설렘, 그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, 어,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가 새로워진다라는 것들을 많이 고백하거든요. 근데 이 보라 교재 제목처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그 새 삶이, 어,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그 양육받는, 어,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입술을 통해서, 어, 듣게 될 때 참 너무 감사했고, 또 그 양육을 받는 분들뿐만 아니라, 어, 양육하는 저도 이 복음의 은혜가 전하는 자로서 더 충만하고 그 안에서 기쁨이 가득함을, 어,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모든 분들이 보라 양육을 받아보시고 또 보라 양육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냥 단편적이고 어떤 이벤트적인 복음 전함이 아니라 이 보라 양육을 통해서, 어, 정말 실제적이지만 그리고, 어, 친밀하고 그리고 온전하게, 어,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될 뿐 아니라 또 그 복음 자체가, 어, 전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에게 큰 유익이 될 수 있음을, 어, 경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꼭, 어, 보라 양육을 해보시기를, 어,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저는 음, 이 보라 어, 양육을 통해서 제 삶이 많이 새로워진 것 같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어, 하나님을 향한 어떤 어, 저의 바라봄이 좀 어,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동안은 나의 하나님을 바라봤다면 이제 하나님으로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들이 저의 관심이 되기 시작했고요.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복음의 그 삶, 그 안식과 샬롬의 그 삶이 정말 내 안에 먼저 회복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구나. 그리고 그 기쁨의 충만함을 통해서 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라는 그런 소망이 저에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보라새것이되었도다 이 교재 가지고 어, 이 교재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양육을 지금 아, 하고 있습니다. 진행 중에 있고요. 또 최근에는 어, 한 전사님을 만나서 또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지금 한 네 분 정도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요. 음, 전할 때마다 새롭고 또 전할 때마다 어, 충만한 기쁨이 제 안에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보라를 통해서 정말 어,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어, 기회 주신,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, 또 이런 보라 양육을 받을 수 있고 또 보라 양육을 할 수 있도록 또 용기 주셨던 어, 이상한 목사님께 감사하고, 그리고 어, 목회 경험 속에 있었던 많은 고민들을 고민으로 그치지 않고 어, 책으로 잘 정리해 주신 조영수 목사님께도 감사합니다. 어, 목사님 통해서 복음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보라 양육과 또 교재 또 책을 통해서 음, 저한테는 복음을 새롭게 경험하고 또 정리하고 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 기쁨의 은혜를 음, 저만 누리는 게 아니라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어, 다 나눠주고 싶고요. 그래서 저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으로서 어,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보라를 통한 그 기쁨 가운데 음, 오늘 음, 간증을 듣는 모든 분들 어, 함께 동참하셔서 그 기쁨을 더욱더 많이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